쥬디의 프리티걸 웹툰 귀신학교 8부. 근데 내가 소심이 죽였다는 걸 어떻게 알고 있냐고! 근데 내가 소심이 죽였다는 걸 어떻게 알고 있냐고! 근데 내가 소심이 죽였다는 걸 어떻게 알고 있냐고! 이게 뭐야? 아니야, 내가 안 죽였어. 내가 안 죽였다고! 가해자, 인성아, 오랜만이네? 나 죽이고 전교 1등 하니까 어땠어? 좋았어? 나 소심? 귀신학교에 온 걸 환영해. 귀신학교? 여기는 귀신들이 다니는 귀신학교야. 죄 지은 사람들이 이곳에 오면 살아나가지 못한다지? 뭐라고? 너희 둘 귀신 들려서 미치고 싶지 않으면 지금 당장 너희가 지은 죄 자백하고 반성해. 아니면 나랑 똑같이 죽어볼래? 아니면 나랑 여기서 같이 살까?
가해자 인성 학생, 방금 전 너희들이 살인죄, 살인방조죄에 해당하는 범죄를 자백한 녹음 파일 전달받았어. 사실이야?
전 나소심이 전교 1등한 게 너무 미워서 그냥 살짝 겁만 주려고 했을 뿐이에요. 그랬는데 <laughs> 경찰 아저씨, 다 말할게요. 다 말할 테니까 저 좀 여기서 데리고 나가주세요. 사람이 죽었어. 너희 둘 때문에 사람이 죽었다고. 소심이는 너희 때문에 죽고 너무 억울해서 죽어서도 귀신이 돼서 이곳을 떠돌아다니고 있어. 그런데 너희는 아무렇지도 않게 웃으면서 학교를 다니고 있어? 이런다고 소심이가 다시 살아 돌아올 순 없겠지만 최소한의 양심이란 게 있다면 감옥에서 반성하고 또 반성해. 우리 이제 감옥 가는 거야? 어떡해. 감옥도 귀신도 너무 무서워. <laughs>
자백됐으니 이제 내가 경찰서 데려가서 해결할게.
네, 부탁해요, 지한 선배. 도와줘서 고마워, 채이야. 뭘, 이걸로 네 억울함이 조금이라도 풀렸으면 좋겠다. 적어도 내가 자살한 게 아니고 그 애들 짓이었다는 게 밝혀진다면 난 그걸로 됐어. 도와준 친구들한테도 꼭 고맙다고 전해줘. 소심이 이제 하늘로 올라갈 수 있겠네. 다행이다. 야, 들었어? 어제 가해자랑 인성아 경찰에 잡혀갔대. 대박, 경찰에 잡혀갔다고? 왜? 1년 전 하늘중 자살 사건 있잖아. 사실은 자살이 아니고 타살이었대. 그런데 그 진범이 가해자고 인성아도 공범이었다는데? 헐, 진짜?
아, 소심이 일은 이걸로 해결됐네. 역시 채이 넌 대단해. 다들 힘을 모아줘서 잘 해결한 거지. 참, 오늘 소심이 귀신학교 졸업하는 날인데 가봐야겠다. 졸업? 얘들아, 그동안 나랑 친구해줘서 고마웠어. 살아있을 때는 친구가 없어서 항상 외로웠거든. 선생님도 정말 감사해요. 나 이제 갈게. 소심이 졸업 축하한다. 잘 가. 잘 가, 소심아. 올라가서도 우리 잊으면 안 돼? 당연하지. 채이야, 염치 없는 부탁이지만 남은 사람들도 잘 부탁해. 걱정 말고 이제 올라가서 편히 쉬어. 잘 가. 어, 안녕. 소심이 무사히 잘 올라갔겠지? 어, 소심이 일도 잘 해결됐으니까 이제 청아 네 사연도 얘기해줄래? 9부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